자, 이제 코알라의 가격을 살펴볼게요. 코알라요, 알겠죠? 가격 책정으로 넘어갈게요. 간단한 리뷰도 해볼게요. 솔직히 말해서 대단했어요. 정말 놀랍게 기사를 작성해요. 그리고 내부 링크도 잘 할 거예요. 테스트는 못 해봤지만 아마 잘 할 거예요. 자, 여기 요금제가 있는데요. 월간 요금제로 볼게요. 월 구 달러부터 시작해 십오천 단어, 이백오십 메시지를 제공해요. 사실 저는 코알라 작성기에 가장 관심 있어요. 한 포스트에 얼마나 썼는지 모르겠네요. 음, 약 천이백 단어 정도요. 그럼 이해가 되네요. 음, 그러면 월 십 달러면 열 개 포스트를 쓸 수 있어요. 포스트 하나에 일 달러네요. 월 이십 달러면 좀 더 많이 쓸 수 있겠죠? 자, 여기 어, SEO 최적화 이미지 유튜브 동영상이 있죠. 그리고 다른 유용한 도구들도 있고요. 프로페셔널은 가장 인기 있는데 에, 스타터 기능에 코알라 라이터도 포함되어 월 십만 단어 제공해요. 약 칠십 개 포스트 작성할 수 있죠. 코알라 챗, 월 천 메시지 등도 있어요. 월 백 달러면 프로페셔널 기능에 이십오만 단어까지 쓸 수 있어요. 이건 대규모로 사용할 때 좋죠. 자, 코알라 라이터 어떤가요? 음, 가격은 그렇다 치고 확실히 잠재력은 아주 높아요. 정말 잘 작동하고 시간도 많이 절약할 거예요. 즉, 월 오십 달러가 비싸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글 하나를 작성할 때 오십 달러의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. 도구가 다섯 시간의 작업을 최적화한다면 이미 오십 달러의 가치가 있죠. 그렇지 않나요? 물론 투자자 입장에서 본다면 말이죠. 내가 보기에는 이 도구가 절약해주는 시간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그건 확실해요. 물론 경제적 희생이 필요하지만 충분히 가치 있을 수 있죠. 당연히요. 이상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